우리는 외환시장 및 코인시장이 하루 스물네 시간 운영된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모든 시간대에 좋은 변동성과 거래 기회를 제공하는 것은 아닙니다. 문제를 해결하고 거래자의 시간을 절약하기 위해 ICT 창시자라고도 알려진 마이클 허들스턴은 변동성이 가장 크고 수익성이 높은 거래 기회가 있는 시장의 인기 거래 시간을 나타내는 ICT 킬존 개념을 도입했습니다. 해당 교육을 통해 ICT 킬존 전략의 정의부터 식별, 사용까지 시각적 예시와 함께 모든 정보를 알려드립니다. ICT 킬존에 깊이 들어가기 전에 ICT 최적 진입 구간에 대해서도 이해해야 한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ICT 킬존 정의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ICT 킬존은 기본적으로 시장에서 거래량이 많고 변동성이 커서 거래자가 시장에서 좋은 이익을 얻기 위해 기회를 활용하는 시간 프레임입니다. ICT 킬존은 아래 나열된 네 개 기간으로 구분됩니다. 첫째, ICT Asian 킬존. 둘째, 런던 킬존. 셋째, 뉴욕 오전장. 넷째, 뉴욕 오후장입니다. ICT 킬존에는 모두 고유한 특성과 변동성에 대한 고유한 이유가 있습니다. 아래 예시를 통해 각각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ICT 아시아 킬존은 호주 달러, 뉴질랜드 달러, 일본엔, 한국 원화 등의 유동성이 크게 나오는 첫 번째 전략 세션입니다. 해당 시간 동안 아시아의 유동성이 가장 활동적이므로 미국 달러는 이 세션 동안 대부분 통합 및 보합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아시아 킬존의 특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아시아 킬존의 시간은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한 시까지입니다. 상위 시간 프레임의 추세 방향성을 확인하는 세션이지만 강세 또는 약세 단기 되돌림은 유사한 최적 진입 구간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아시아 세션은 단기 수익을 목표로 하는 최적 진입 구간을 설정합니다. 이 시간 동안 대부분의 거래는 미국 달러 통합 및 보합으로 인해 발생합니다. 아시아 킬존의 예시는 다음과 같습니다. 해당 사진에서 약세 편향이 있는 비트코인 차트를 볼 수 있으며 가격은 최적 진입 구간 수준까지 단기 되돌림이 나와주었습니다. 매도 거래는 최적 진입 구간인 영 점 칠팔육 수준에서 실행되었습니다. 런던 킬존은 유로 및 영국 파운드에서 풍부한 유동성을 공급합니다. 세계 외환시장 기준으론 풍부한 거래량을 제공하지만 코인 시장에서는 아직 유로 쪽이나 영국 파운드의 영향력은 상대적으로 미비한 편입니다. 런던 킬존의 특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런던 킬존 시간은 오후 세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입니다. 상위 시간 프레임의 추세 방향성을 확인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강세 또는 약세 되돌림은 최적 진입 구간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아시아 세션보다 비슷하거나 더 높은 수준의 단기 수익을 목표로 하는 최적 진입 구간을 설정합니다. 런던 세션에서 강세 흐름을 보일 경우 아시아 세션의 최고가 부근을 목표로 하며 최고가 경신을 한 경우 약세 흐름을 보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런던 세션에서 약세 흐름을 보일 경우 아시아 세션의 최저가 부근을 목표로 하며 최저가 경신을 한 경우 강세 흐름을 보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런던 킬존의 예시는 다음과 같습니다. 해당 사진에서 볼 수 있듯이 아시아 세션의 최저가 부근을 경신하고 반등이 나오는 모습입니다. 매수거래는 되돌림 영역에서 진입을 준비하며 최적 진입 구간 영 점 육일팔 수준에서 실행되었습니다. 뉴욕 킬존은 이 시간 동안 미국 달러의 풍부한 유동성을 제공하며 미국 달러와 결합된 페어를 관찰하고 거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뉴욕 킬존의 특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ICT 뉴욕 킬존 시간의 오전장은 오후 열 시 삼십 분부터 밤 열두 시까지입니다. 오후장은 새벽 두 시 삼십 분부터 새벽 다섯 시까지입니다. 뉴욕 세션은 가장 많은 거래량과 유동성을 제공하며 변동성이 높습니다. 강세 또는 약세 단기 되돌림에 유사한 최적 진입 구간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런던 세션보다 비슷하거나 더 높은 수준의 단기 수익을 목표로 하는 최적 진입 구간을 설정합니다. 뉴욕 오전장 장에서 당일 최고가를 경신하며 강세를 보인 날에는 런던의 세션 범위로 되돌아가려는 성질이 있습니다. 뉴욕 오전장 장에서 당일 최저가를 경신하며 약세를 보인 날에는 런던의 세션 범위로 되돌아가려는 성질이 있습니다. 뉴욕 킬존의 예시는 다음과 같습니다. 해당 사진에서 볼 수 있듯이 약세 편향이 있는 가격은 최적 진입 구간의 수준까지 단기 되돌림이 나와주었습니다. 매도 거래는 최적 진입 구간 영 점 육일팔 수준에서 실행되었습니다. 해당 ICT 킬존 거래는 스윙 거래가 아닌 단기 거래에 적합한 거래 전략입니다. 진입은 세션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보편적이며 미세한 오차 범위가 있는 세션 안과 밖은 상관없습니다. 진입 후 포지션 청산은 보편적으로 세션 밖에서 이루어집니다. 특별한 경우가 아닌 이상 데이 거래를 목표로 합니다. 매매 진입 시 손절매 설정은 필수이며 포지션 진입 시 본인이 감당할 수 없는 과비중에 진입은 하지 않습니다.